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열왕기하 이십삼 장, 열왕기하 이십삼 장 이십일 절부터 삼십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열왕기하 이십삼 장 이십일 절부터 삼십 절까지의 말씀, 제가 가진 구약성경 육백사 면에 있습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왕이 뭇 백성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이 언약책에 기록된 대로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를 위하여 유월절을 지키라 하매 사사가 이스라엘을 다스리던 시대부터 이스라엘 여러 왕의 시대와 유다 여러 왕의 시대에 이렇게 유월절을 지킨 일이 없었더라 없었더니 요시야 왕 열여덟째 해에 예루살렘에서 여호와 앞에 이 유월절을 지켰더라. 요시야가 또 유다 땅과 예루살렘에 보이는 신접한 자와 점쟁이와 드라빔과 우상과 모든 가증한 것을 다 제거하였으니 이는 대제사장 hil기야가 여호와의 성전에서 발견한 책에 기록된 율법의 말씀을 이루려 함이라. 요시야와 같이 마음을 다하며 뜻을 다하며 힘을 다하여 모세의 모든 율법을 따라 여호와께로 돌이킨 왕은 요시야 전에도 없었고 후에도 그와 같은 자가 없었더라. 그러나 여호와께서 유다를 향하여 내리신 그 크게 타오르는 진노를 돌이키지 아니하셨으니 이는 므낫세가 여호와를 경노하게 한 그 모든 경노 때문이라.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내가 이스라엘을 물리친 것 같이 유다도 내 앞에서 물리치며 내가 택한 이 성 예루살렘과 내 이름을 거기에 두리라 한 이 성전을 버리리라 하셨더라. 요시야가 남은 사적과 행한 모든 일은 다 유다왕 역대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요시야 당시에 애굽의 왕 바로 느고가 앗수르 왕을 치고자 하여 유브라데 강으로 올라가므로 요시야 왕이 맞서 나아갔더니 애굽 왕이 요시야를 므깃도에서 만났을 때에 죽인지라. 신복들이 그의 시체를 병거에 싣고 므깃도에서 예루살렘으로 돌아와 그의 무덤에서 무덤에 장사하니 백성들이 요시야의 아들 여호아스를 데려다가 그에게 기름을 붓고 그의 아버지를 대신하여 왕으로 삼았더라. 아멘. 오늘 이 본문의 말씀으로 그와 같은 이가 없었더라, 그와 같은 이가 없었더라 라는 제목으로 함께 하나님 말씀 나누겠습니다. 여러분, 사람들은 저마다 인정받고 싶어하는 욕구가 있습니다. 이 사람들로부터 칭찬을 받고 싶어하죠. 그러나 우리의 인생을 진정으로 행복하게 하고 그 칭찬이 영원하고 복된 가치가 되는 것은 오직 하나님께 받는 칭찬과 인정일 것입니다. 우리가 저 천국에 갔을 때, 우리의 삶을 마쳤을 때 참 수고했다고, 참 잘했다, 나를 사랑하고 복되게 믿음을 지켜주어서 참으로 고맙다, 참으로 귀하다. 여러분, 그렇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신다면 그렇게 하나님께 칭찬받고 인정을 받는다면 그 인생이 얼마나 복되고 어, 기쁘고 감사할까요? 오늘 본문 이십오 절에는 하나님께 인정받고 칭찬받는 이 요시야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본문을 보시면 요시야와 같이 마음을 다하여 뜻을 다하여 힘을 다하여 모세의 모든 율법을 따라 여호와께로 돌이킨 왕은 요시야 전에도 없었고 후에도 그와 같은 자가 없었더라라고 기록하죠. 성경은 여호와께로 돌이킨 왕은 요시야 전에도 없었고 후에도 없었다. 후에도 그와 같은 자가 없었다라고 기록합니다. 그러니까 지금까지 이 요시야와 같은 자가 없었다라고 하나님께서 그를 인정하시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람들의 마음은 쉽게 변합니다. 오늘 나에게 응원해주고 박수를 쳐주다가도 내일 등을 돌릴 수도 있지요. 똑같은 일에도 어떤 이는 우리가 옳다고 이야기하지만 또 어떤 이들은 우리가 잘못했다고 이야기하기도 합니다. 정확한 기준이 없습니다. 그러나 완전한 잣대를 가지고 우리의 인생을 살펴주시는 분이 계십니다. 우리에게 그분에게 인정받는 삶이야말로 참으로 가치 있고 복된 인생이죠. 여러분, 그분이 누구십니까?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요시야는 하나님께 인정받는 사람이었다라는 것이지요. 하나님께 칭찬받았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요시야 전에도 없었고 후에도 그와 같은 자가 없었다고 그를 인정하여 주시는 것이죠. 여러분, 그렇다면 어떻게 하면 요시야와 같이 하나님께 인정받는 사람, 축복의 인생의 걸음을 걸어가는 사람이 될 수 있을까요? 오늘 말씀을 통하여 또한 하나님의 계획, 하나님의 선하신 인도하심 아래 하나님께 인정받는 요시야와 같은 삶을 살아내는 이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요시야 왕은 유다 역사상 참으로 훌륭한 왕이었습니다. 무엇보다도 종교개혁을 이루어낸 사람이었죠. 그의 종교개혁에는 두 가지, 어, 두 가지 중요한 특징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이 성전 중심의 예배 회복입니다. 요시야 왕은 예루살렘 성전을 수리하였습니다. 성전과 우상의 산당들을 다 제거하였죠. 이십사 절을 보면 신접한 자와 점쟁이와 드라빔과 우상과 모든 가증한 것을 다 제거하였다고 기록합니다. 헛되고 거짓된 우상을 모두 제거하고 모든 백성들이 성전에서 온전히 하나님을 예배할 수 있도록 성전 중심의 예배를 회복하기를 원했던 것이죠. 그리고 또 한 가지 그의 종교개혁의 특징을 보면 그것은 말씀 중심의 개혁이었다라는 것입니다. 요시야는 종교개혁이 철저하고 단호하게 그리고 또 분명하게 이루어질 수 있었던 그 이유는 그의 개혁이 말씀 중심의 개혁이었다라는 것이죠. 이 요시야가 성전을 수리하다가 이 율법책을 발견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그 율법책을 중심으로 하나님 말씀을 중심으로 성전을 개혁하였다라는 것이죠.
특별히 오늘 본문에는 그가 율법책을 중심으로 한 종교개혁 가운데 중요하게 생각했던 것이 있습니다. 여러분, 그것이 무엇일까요? 본문 이십이 절로 이십삼 절을 보시면 사사가 이스라엘을 다스리던 시대부터 이스라엘 여러 왕의 시대와 유다 여러 왕의 시대에 이렇게 유월절을 지킨 일이 없었더라. 요시야 왕 열여덟째 해에 예루살렘에서 여호와 앞에 이 유월절을 지켰더라. 무엇을 지켰다는 것입니까? 유월절을 지켰다는 거예요. 요시야가 왕이 되고 십팔 년이 지난 이후부터 유월절을 잘 지키기 시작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참으로 안타까운 것은 이 사사 시대에서부터 요시야 시대에 이르기까지 온 백성이 이 율법의 규례를 따라서 유월절을 그동안 지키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그동안 잊고 있었던 이 유월절을 요시야 시대 가운데 비로소 지킬 수 있었다라는 것이죠. 사사시대에 사무엘과 같은 훌륭한 지도자가 있었고 왕국시대에 다윗을 비롯한 여호사밧과 히스기야와 같은 왕이 있었지만, 그러나 이 요시야처럼 유월절을 온전하게 지킨 왕이 없었고 시대가 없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유월절이 무엇입니까? 이스라엘이 애굽에서부터 출애굽을 한 것을 기념하며 지키는 절기이죠. 이 특별히 열 가지 재앙 가운데 마지막 재앙으로 애굽의 장자들을 다 죽일 때 이 양의 피를 문설주에 바르면 이 죽음의 저주가 넘어가는 것이죠. Pass over 한다라는 것입니다. 양의 피를 문설주에 바르면 이스라엘 장자들은 이 죽음에서 넘어가는 거예요. 죽음이 임하지 않는 것입니다. 이 어린 양의 피로 말미암아 영원한 저주와 죽음에서 건짐을 받는 것, 이것을 기념하는 것이 유월절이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이 유월절의 의미는 구원의 은혜에 감사하는 것입니다. 나를 구원하여 주신 것에 감사하는 것, 이것이 유월절의 참된 의미이죠. 그런데 그동안 이 유월절을 지키지 못하고 살아갔다는 거예요. 하나님과의 관계는 내가 죄에서부터 자유하게 되었고 영원한 저주에서부터 새 생명을 얻는다는 그 사실로 인하여 감사함으로 출발하는 것입니다. 그 구원의 은혜에 의하여 감사함으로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는 것이죠. 요시야의 이 종교개혁 가운데 모든 백성들에게 유월절을 지키며 그 유월절을 삶 속에서 회복하라는 것은 이 말씀을 통하여 하나님께 감사를 회복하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여러분, 이 유월절의 의미를 살려서 만든 우리 찬양 가운데 우리 가끔 예배에서도 이렇게 부르는데요. 유월절 어린 양의 피로라는 찬양이 있죠. 유월절 어린 양의 피로 나의 삶의 문이 열렸네. 저 어둠의 권세는 힘이 없네. 주 보혈의 능력으로. 원수가 날 정죄할 때에도 난 의롭게 설 수 있네. 난 더 이상 정죄함 없네. 주 보혈 아래 있네.
여러분, 주님의 보혈로 우리는 의롭게 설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주님의 그 십자가의 보혈로 우리는 죄사함을 받았습니다. 영원한 저주와 죽음밖에 없었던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사랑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의 보혈로 우리의 죄가 사함을 받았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 놀라운 은혜, 이 감사를 기억하는 인생이 우리 그리스도인 아니겠습니까? 요시야가 유월절을 지키라고 한 것은 그 은혜를 기억하고 그 구원의 은혜에 감격하라는 것이죠. 말씀을 지키는 삶, 그 말씀대로 살아가는 삶은요, 감사를 잊지 않는 삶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 가운데 날마다 감사를 잊지 않으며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며 살아가는 삶이 되어야 한다는 것이죠. 여러분, 말씀을 통하여 내가 어떠한 존재인지 알기 때문에 그렇지 않습니까? 나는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였고 그 죄로 인하여 어, 죽음, 죄, 죄로 인하여 어, 죄의 삯은 사망이고 죄로 인하여 두려운 심판 앞에 서야 할 존재가 바로 우리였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그 놀라운 사랑으로, 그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랑으로 우리는 구원을 받았다는 거예요. 조금 전에 찬양의 후렴에, 후렴에 이런 고백이 있습니다. 난 주보혈 아래 있네, 그 피로 내 죄 사했네, 하나님의 긍휼 날 거룩게 하시었네. 난 주보혈 아래 있네. 난 원수의 어떠한 공격에도 더 이상 넘어지지 않네. 난 주보혈 아래 있네. 여러분, 우리가 원수의 어떠한 공격에서 결코 넘어지지 않는 이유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거룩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깨끗게 하여 주시고 그 주님의 보혈 가운데 우리가 있기 때문 아니겠습니까? 우리는 주님의 보혈 아래에 있습니다. 주님의 그 사랑 안에 있다라는 것이죠. 유월절을 지킨다는 것은 우리가 어떠한 존재였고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이 얼마나 크고 감격스러운지를 다시금 기억하는 것입니다. 바라기는 오늘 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은혜를 잊지 않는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여러분, 이전에 지키지 못했던 이 유월절을 요시야는 다시 회복하게 합니다. 온 예루살렘과 유대가 축제를 경험하는 것이죠. 하나님의 그 구원하심과 그 은혜를 향하신 놀라운 계획을 다시 한번 더 기억하고 찬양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날마다 하나님께 감사해야 할 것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 말씀을 통한 감사를 회복하는 것입니다. 또 내가 어떠한 존재인지를 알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예수님의 그 십자가의 보혈로 구원하여 주심에 감사함을 잊지 않는 것이죠. 그리고 또 하나는 감사함을 잊지 않는 것에서 넘어서서 그 구원의 즐거움을 회복하고 또 그 구원의 즐거움에 기뻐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신앙생활은요, 즐겁고 또 기쁨으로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때로는 우리의 삶에 고난이 있고 문제가 있고 넘어짐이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포기하거나 좌절하지 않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우리가 주님의 보혈 아래 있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 날마다 우리의 삶을 지키시고 인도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와 동행하여 주심을 믿기 때문 아니겠습니까? 우리의 모든 삶 가운데 하나님께서 우리를 홀로 두지 않으신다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를 위하여 십자가를 지시고 물과 피를 쏟으셨습니다. 그러나 그것이 끝이 아닌 것이죠. 사망 권세 이기시고 사흘 만에 부활하신 것 아니십니까? 부활 승리하셨습니다. 우리는 부활 신앙을 믿는 그리스도인입니다. 잠시 있는 문제와 고통 때문에 두려워할 것이 아니다라는 것이지요. 지금 있는 상황과 문제 가운데 우리가 함몰되지 않는 것은 그 문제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며 그 문제를 넘어서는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하여 주심을 믿기 때문 아니겠습니까? 답을 알고 있는 인생은 문제가 문제가 되지 않는 것이죠. 목적지를 알고 있는 인생은 그 목적지를 알기 때문에 그 과정이 어렵고 복잡해도 결코 낙심하지 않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 길만 지나면, 이 목적지만 도착하면 이 곧 목적지에 도착하는 것을 알기 때문입니다. 이 문제가 있고 앞이 캄캄하지만 이 터널 끝에는 반드시 하나님께서 우리를 두 팔 벌려 기다리시고 우리를 만져주시고 계시다는 것을 알기 때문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면서 문제를 경험하고 낙심하게 되어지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우리를 넘어뜨리려 하는 세상의 문제와 우상과 사탄이 우리를 장난질하고 있기 때문 아니겠습니까? 물질의 우상이 우리를 넘어뜨리려 하고 또 풍요의 우상이 우리를 절망시키는 것입니다. 요시야는 계속해서 그 우상을 제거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이십사 절을 보면 요시야가 또 유다 땅과 예루살렘에 보이는 신접한 자와 점쟁이와 드라빔과 우상과 모든 가증한 것을 다 제거하였으니 이는 대제사장 hil기야가 여호와의 성전에서 발견한 책에 기록된 율법의 말씀을 이루려 함이라. 요시야가 신접한 자와 점쟁이와 드라빔과 우상과 모든 가증한 것을 제거하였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대제사장 hil기야가 여호와의 성전에서 발견한 책에 기록된 이 율법의 말씀, 그 말씀을 이루기 위하여 철저하게 우상을 제거했다는 거예요. 말씀을 따라서 개혁을 진행했기 때문에 그 개혁은 철저하고 완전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가장 기뻐하신 방법으로 진행될 수 있었던 거예요. 말씀이 종교개혁을 이룰 때 그 개혁은 온전하게 되어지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는 정말 이 말씀을 통하여 우리의 삶을 도전하고 개혁하고 있습니까? 우리의 삶 가운데, 신앙생활 할 가운데 기뻐하고 즐거워할 수 있는 이유는 이 말씀의 약속을 믿기 때문이고, 이 말씀이 우리 삶 가운데 역사하시고 말씀으로 승리할 수 있기 때문을, 때문임을 우리는 잊지 말아야 하는 것이죠.
정말 말씀이 나의 삶을 개혁하고 그 말씀이 내 삶을 도전하며 그 말씀대로 우리의 잘못된 것을 돌아보고 개혁하고 돌아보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감사하고 기뻐할 수 있는 것은 이 말씀을 믿고 의지하며 살아갈 수 있기 때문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내 머리로 알고 지식으로 쌓고 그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정말 말씀대로 살아보는 것입니다. 정말 말씀대로 내가 하나님 앞에 간구하는 것입니다. 정말 말씀으로 이루어질 수 있도록 그 말씀 붙들고 간절히 붙들며 살아내 보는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이 나의 삶을 변화시키고 나의 삶이 구체적으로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순종하며 오늘 또 그 말씀 가운데 잠잠히 나를 변화의 자리로 나아가게끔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요시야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종교개혁을 이루었습니다. 그런데 그가 어떻게 하나님의 말씀을 따랐다고 성경에 기록하고 있습니까? 이십오 절에 보면 요시야와 같이 마음을 다하며 뜻을 다하며 힘을 다하여 라고 기록합니다. 마음을 다하여 뜻을 다하여 힘을 다하여 그렇게 말씀을 따르고 말씀을 지키며 그 말씀으로 인하여 감사하고 그 말씀으로 인하여 기뻐하고 그 말씀으로 인하여 즐거워하는 것. 여러분, 우리의 삶의 모든 문제 가운데서도 그 약속의 말씀을 붙들며 그 말씀대로 살아내고자 할 때 하나님께서는 그 말씀으로 우리를 개혁하시고 우리의 삶을 변화시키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말씀이 나를 움직이고 말씀이 나를 이끌고 말씀으로 감사하고 말씀으로 기뻐하는 인생, 그런 인생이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